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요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자, 오늘 하락한 이유와 또 어디서 반등 나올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또 다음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나왔습니다. 자, 벌써 2월달 첫째 주, 2월 첫째 주, 1월 마지막 주가 됩니다. 자, 2월 첫째 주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리포트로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요, 1월 9일 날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이스트소프트를, 자, 요렇게 주도 섹터 안에 있는 이스트소프트라는 종목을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24,000원 이하인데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예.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까지 나오고 또 오늘도 계속해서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그리고 1월 11일 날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이렇게 제주 반도체를 딱 17,570원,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예. 자, 요날 말씀드리고 다음날 17,570원에 정확하게 말씀드려서 지금까지 상승 랠리가 멋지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월 18일 날 폴라리스 오피스를 7,000원 이하에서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7,000원 찍고선 다음날 상한가까지 직행을 하고, 자, 또 1월 15일 날 한글과 컴퓨터를 23,000원에, 자, 요때입니다. 요때 딱 요날 말씀드리고 다음날부터 급등 랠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4x4요. 4x4도 1월 15일 날, 1월 15일 날 말씀드릴 때가 바로 요날이었습니다. 보이시죠? 자, 요렇게 해서 다음 날부터 또 급등 랠리가 또 나왔죠. 자, 1월 16일 날 이렌시스요. 이렌시스 16일 날이 바로 요날이었습니다. 자, 다음 날부터 또 한번 멋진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다음 주에 있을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 안에서 나오는 종목들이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요, 여러분들이 꼭 주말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는요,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아래 연락처에다가 참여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무료 주식 정보방 입장 안내도 도와드리고 주도 섹터, 자, 요것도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자, 두 가지 다 드리니까요. 자, 요 연락처에다가 예, 참여라고만 써서 보내주시면 입장 안내 또 리포트까지 싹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많이 참여하셔서 요 리포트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주식정보방에서는요, 자, 주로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뭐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또 삼성전자 같은 주요 종목에 대한 이 실시간 정보, 또 뉴스, 리포트 자, 그리고 브리핑까지 제공을 하고 오늘의 관심 종목도 제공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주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서 실시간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 시황 리포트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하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전일까지만 했는데 50만 원까지 직진을 했는데 오늘 49만 500원에 이제 마감을 했어요. 자, 오늘 요 내린 이유가 그래도 과대 낙폭 구간으로 들어서 점점 하락하는 강도는 좀 낮아지고 있는데, 자, 이게 왜 내렸냐? 지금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테슬라의 어닝 쇼크가 나오면서 국내 2차전지주 약세, 요렇게 해서 테슬라의 실적 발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약세를 보이는데, 자, 항상 테슬라가 약세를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일시적이고 단기적으로 우리 2차전지 종목들은 영향을 받습니다. 영향을 받는데 지금 상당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태에서 이 영향을 주니까 그 영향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즉 이제 나올 악재는 거의 다 나왔다. 예. 자, 테슬라 실적 이게 마지막이에요. 그 전에 자, 에코프로 BM에 대한 실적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자, 에코프로 BM이 실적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내렸는데 실적 발표가 끝나고 나면은 어차피 안 좋을 거 다 주가에 반영이 돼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더 내려갈 데가 없으면 그 다음부터 주가는 올라갑니다. 자, 삼성전자가 그랬어요. 삼성전자가. 그렇죠. 삼성전자가 실적이 가장 안 좋을 때가 바로 작년이었습니다. 작년에 마이너스 1, 4분기 때 마이너스 95%를 찍어요. 실적이. 그리고 나서 이때가 이제 53,000원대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1년 동안 79,800원까지. 예. 자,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지금 지표로 보나 지금 나오는 이슈로 보나 나올 악재는 거의 다 나왔다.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조금만 좋아져도 주가는 반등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차트를 보더라도요. 차트를 보더라도 차트에 나오는 내용이 결국은 이슈를 다 반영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난번에 에코프로 2차전지 종목들이 작년 이제 10월 달에서 11월 달에 이때 지수가 폭락이 나왔어요. 이때도 자, 여기 보면은 예, 마지막 지지선에 닿고 급등을 했고, 자, 그리고 또 요렇게 예, 과매도 구간, RSI 과매도 구간에 들어갔을 때가 또 저점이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항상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주가가 계속 떨어지는 법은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은 이제 저 총선이 다가옵니다. 총선이 이제 80일도 안 남았는데, 자, 그렇다면은 정부에서는 주가 부양을 위해서 어떠한 또 액션이 나올 텐데, 자, 지금 항상 혜택을 받는 종목은 가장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물려있는 종목, 그리고 또 관심이 그동안 많았던 종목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를 비롯한 2차전지 종목들이 과도하게 하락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고, 자, 수급 상황을 보더라도요. 자, 지금 보시면 에코프로의 수급 상황인데 최근에 50만 원대로 주가가 하락하고 했을 때 이때부터 보면은 보세요. 오늘도 50만 원까지 내려가니까 자, 요렇게 외국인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50만 원대로 떨어지고 나서는 계속해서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기관도 똑같이 50만 원대에서부터는 요렇게 빨간색으로 계속 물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들은요, 요렇게 손절치는 물량들이, 매도하는 물량들이 나오고 있죠. 자, 바닥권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에코프로를 지금 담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조만간 또 한번 반등의 타이밍이 되는 거고, 그럴 때가 지금 다가오고 있다. 자, 나올 악재는 다 나왔다. 이제는 수급만 들어오게 되면은 에코프로나 2차전지 종목들은 반등이 지금 나올 때가 돼 간다 이겁니다. 예전 같으면 주가가 만약에 많이 올라 있는 상태에서 테슬라가 악재가 나왔다, 테슬라 이슈 때문에 악재가 나왔다 그러면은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이 하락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테슬라 얘기가 나와도요, 그 하락폭이 크게 크지 않다 이겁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는 이렇게 50만원 밑으로 조정이 나왔지만, 자, 포스코홀딩스요. 포스코홀딩스를 보면은 자, 요 보세요. 오늘 양봉입니다. 자, 요렇게 하면서 결국 딱 40만원에 맞춰서 끝납니다. 40만원에. 자, 장중에는 39만원까지 내려갔지만은 지난번 전저점이었던 40만원대 구간 있죠. 40만원대의 요 구간을 종가상으로는 어떻게 하든지 깨지 않고 버티는 모습입니다. 자, 이때도 포스코홀딩스는 RSI가 과매도 구간에 이렇게 1, 2, 3 세 번 들어가고 나서 예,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과매도 구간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과매도 구간에서 40만 원대를 계속해서 종가상 지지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포스코홀딩스는요, 5일선도 다 밀집이 됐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은 5일선이 지금 이렇게 내려오다가 주가하고 다 붙었죠. 5일선이 40만 원까지 내려가게 되면은 주가는 40만 원을 버티면은 이 5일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도 지금 요렇게 수급 현황을 보시면은 최근에 포스코홀딩스도 외국인 기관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요게 외국인인데 외국인이 최근에 보면은 예, 40만 원대, 요때 보면은 40만 원, 40만 3천 원 다 40만 원대 초반이에요. 40만 원대 가까이 왔을 때 외국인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도 40만 원대 초반으로 내려오니까 이때부터 또 매수세가 들어와요.
개인들은 파는 물량이 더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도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도 외국인 기관이 바닥권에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반등 나올 때가 점점 다가오고 있다. 악재가 나와서 그것이 주가에 다 반영이 되잖아요. 악재가 나왔다 그래서 계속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악재가 나와서 더 나올 악재가 없으면은 그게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는 반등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이 매일매일 보시면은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계좌를 보기도 싫고 그렇지만, 자, 이렇게 가장 힘들 때가 또 보면은 지나고 보면은 항상 아, 여기가 바닥이었구나. 예, 이거를 갖다 꼭 느끼게 됩니다. 예, 이제 바닥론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2024년은요. 2023년에 3년에 1월 달에 삼성전자가 가장 저점을 찍고요. 가장 저점을 찍고, 자, 1년 내내 반등을 해줬어요. 2024년은요. 자, 1월 달에 2차전지 종목이 바닥을 찍고 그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요? 예, 서서히 또 반등 준비를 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이다. 자, 요렇게 항상 레파토리는 돌아갑니다. 자, 반도체가 올라가면 2차전지가 떨어지죠. 또 2차전지가 떨어지면 반도체가 올라갑니다. 자, 지금 반도체가 얼마나 잘 올라가고 있습니까? 자, 반도체가 올라가니까 수급이 2차전지 쪽에서 반도체 쪽으로 옮겨왔어요. 근데 반도체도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고점을 찍으면 또 조정이 나와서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이 물량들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다음번에 또 2차전지로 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시장에 우리나라의 근간이 되는 산업이 반도체였고, 최근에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2차전지 기술이 정말 세계 1위로 뛰어나기 때문에 다시 산업적인 면에서도 2차전지는 산업적으로도 다시 또 반등이 나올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자, 항상 새로운 산업은요, 어느 산업이 어떤 궤도에 오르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부침이 있습니다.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자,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주가는 올라가는 거고 산업도 발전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전기차도 앞으로 성능이 많이 더 개선돼야 될 부분들도 있고, 이번에 날씨가 겨울이 추워지면서 미국에서 전기차가 배터리가 얼어서 작동을 못한다. 자, 이런 부분들도 있죠. 자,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또 해결해야 될 부분이 되고, 그러면서 산업은 발전하게 되면서 주가는 그거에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2차전지 종목들 지금이 가장 힘들지만 올해 이제 바닥을 찍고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때가 돼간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월 달에는 2차전지 종목의 반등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